자, x가 양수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사실은 요거는 사실 별로 필요 없는 말이에요. 왜? 이 식을 보면 무조건 x는 양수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저런 모든 x에 대해서 부등식 저놈이 성립할 때에 양수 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그럼 뻔한 거 아니야? 모든 실수, 양수인, 그럼 나 이거 그래프 그릴 줄 알잖아. 어떻게 그려요? 일단 내가 얘를 f라고 부르고 얘를 g라고 부를게요. 그쵸? 이렇게 부르면 f란 놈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겨먹었어? F는 우리 무리함수 배웠자면 이렇게 생긴 게 f예요. 이게 f의 함수입니다. Fx는 루트 x를 내가 그린 거죠. 그런데 요 lnx 있죠? 2k의 lnx래. 근데 k 값이 양수라고 돼 있죠? 맞아요? 그러면 저 로그 함수는 어떻게 생겼는데? 로그 함수는 요 1을 반드시 지나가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점근선을 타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흘러갑니다. 돼요? 돼. 그럼 문제에서 말하기를 양수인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이 노란 선이 요 파란 선보다 더 위에 있어야 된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같은 건 괜찮지만. 맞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라 라는 뜻이죠. 맞아? 자, 그럼 이거 하려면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F에서 G를 뺀 게 항상 0 이상이면 돼요. 그렇죠? 얘를 그냥 넘기면 F에서 G를 뺀 게 항상 0 이상이기만 하면 되죠? 그럼 나는 굳이 이 그래프가 사실 필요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미적 원에서도 이런 문제가 좀 있었는데 사실은 F 빼기 G만 그냥 딱 하면 그게 식이 뭐가 돼요? 루트 X의 마이너스 2K의 lnx가 되는데 얘만 미분해서 최소값만 0 이상으로 만들어주면 끝이에요. 그렇죠? 그럼 얘가 항상 0 이상이 될 거 아니야. 최소값이 0 이상이면 언제나 0 이상일 거잖아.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고 난 미분을 합니다. 내가 얘를 이름을 붙여야 되겠죠? hx라고 이름을 붙일게요. 그럼 이렇게 이름을 붙여놓고 진행을 합시다. 미분합니다. h prime x 어떻게 돼요? prime x가 얘 미분하면 이제 그냥 이게 보이면 됩니다. 보이니? 응? 의심스러운 사람 해봐. 이렇게 나와요. 다음 얘를 미분하면 지금 분자에 지금 2k가 들어있고요. lnx 미분하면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죠. 그럼 내가 궁금한 건 얘가 지금 미분함수니까 얘가 과연 언제 0이 되는가? 그 순간이 그 값일 테니까. 그렇죠? 그러면 얘를 또 정리를 할 때 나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좋겠어요. 2x로 통분합니다. 2x로 통분하면 얘가 루트 x가 되죠. 얘는 뭐가 돼요? 4k 되죠. 맞아요? 얘가 0인 순간을 내가 찾는 중이지. 왜? 내가 극점 찾는 중이니까. 맞아요? 그럼 얘가 0인 순간은 언제라는 얘기야?
얘가 0인 순간은 x가 16, k제곱인 순간이죠. 맞아요? 요 순간일 때가 바로 극점이란 얘기죠. 됩니까? 돼? 그럼 얘가 이 지점이 극대일까 극소일까? 그건 내가 얘를 보면 일단 얘들아, 얘는 무조건 양수니까, 그쵸? x가 지금 양수니까, 그쵸? 나 얘 무시할 거예요. 얘만 딱 그래프를 바라보세요. 얘 무리함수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지금 k가 그리고 양수죠? 그럼 그래프가 분명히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야. 루트 x랑 무리함수를 조금 내려놓은 지금 그림이잖아. 그렇죠? 그럼 분명히 이 극점은 요 순간에 x값이 16k 제곱이라는 뜻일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지금 미분한 f가 아니라 h prime 미분함수인데 기울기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즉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아 얘가 극소구나, 이 순간이 극소점의 x좌표구나 라는 걸 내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얘가 극소점이다. 극소점이 딱 하나밖에 없다. 그 얘기 뭐지? 그 점이 최소값이라는 뜻이에요. 그래프가 극소값이 딱 하나밖에 없으면 얘가 최소가 되겠죠? 다른 극값이 없죠? 물론 극소값이 있더라도 극대가 따로 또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죠. 하지만 극점이 딱 하나인데 다른 데 극점이 없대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다른 뭐 극점이 없으니까 계속 양쪽으로 올라간다는 뜻이란 말이지. 따라서 이 순간이 최소이자 극소인 순간의 x값이니까 난 쟤를 저기다가 집어넣었을 때에 그 값이 언제나 요 순간에 x가 요거인 순간에서의 요 hx의 함수값이 언제나 0 이상이면 하면 모든 실수에서 항상 0 이상이다 라는 결론이에요. 맞죠? 그럼 계산만 합시다. 마지막 계산. 16k제곱을 기준으로. 자, 지금 우리의 목적이 살짝 흐려진 것 같은데 그것만, 이거 마지막 문제야. 아니다. 마지막 문제를 합시다. 그럼 꼼꼼히 설명할게요. 아니다. 보자. 이거 언제까지 걸릴지. 자, 내가 지금 hx, 즉 f 빼기 g라는 함수가 항상 양수가 되게끔, 0 이상이 되게끔 만들기 위해서 최소값을 찾았는데 그때 최소값을 만들어내는 x값이 16k 제곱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 집어넣습니다. 그럼 얘가 4k 되죠. 여기 16k 제곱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k에 16, 아니 ln 16k 제곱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는데 얘가 언제나 0 이상이면 된다라는 거죠. 요놈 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로 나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 지금 부등식인데 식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요거 2k로 묶을 수 있죠? 야, 요것도 좀 까다롭네. 요 지점도. 요거 2k로 묶을 수 있고요. 나머지 얘 앞에 놈 2고요. 이 뒤에 놈은 ln 16 플러스 4k 제곱인데 그럼 ln 얘를 내가 16이면 2의 4승이니까 4ln 2로 적고요. 얘는 뭐라고 적어요? 플러스 ln 2lnk라고 적을게요. 얘가 항상 0 이상이면 된다는데 일단 k 값은 양수니까 나 얘 무시해도 상관없어요. 그렇죠? 맞잖아. k 값은 무조건 양수니까. 돼요? 그럼 나는 얘만 양수면 되겠네요. 야, 마이너스 아니야? 어디가? <laughs> 어디가 마이너스지? 요놈 요놈 둘 다 마이너스지. 그쵸? 여기 마이너스니까. 미안해. 요렇게. 돼요? 되죠? 그러면 요놈이 항상 0 이상이면 되는데 그럼 내가 이렇게 적을게요. 여기서도 좀 막히지 니들. 요거 풀어내는 방법 보여줄게요. 요거 내가 2라는 숫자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요 2라는 숫자를 ln 2의 제곱으로 바꿀게. 그리고 마이너스 4, 그래. 얘 다시 다시 올려. 얘 16으로 다시 만들어요. 어? 이렇게 만들면 빼기 ln 16이니까 식이 이렇게 되겠죠. ln 16분의 2제곱이 되겠죠. 맞아요? 얘가 얘 빼기 ln k제곱이 요만큼이 언제나 양수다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럼 너희들 알겠지만 얘를 우변으로 넘기면 이 식이 요렇게 될 거죠? 맞아요. 돼요? 그러면 너희들 알겠지만 lnx는 ln이라는 함수는 증가함수니까 얘가 더 크다는 얘기는 안에 있는 진수들도 이쪽이 크다는 뜻이에요. 그럼 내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k제곱은 16분의 2제곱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식을 쓸 수가 있다고. 따라서 k값의 범위는 어떻게 돼? 풀마 4분의 2제곱이라고 적을 수 있죠? 근데 k는 양수니까 얘는 이렇게 왼쪽은 이렇게 잡아줘야 되겠지? 맞아요. 마지막 순간마저도 좀 쉽지가 않네요. 미분의 마지막 문제 답네. 그렇죠? 요렇게까지 마지막으로 적어주면 k값의 최대값이 등장을 하는, 아 잠깐만. 여기 2지? 그냥 2죠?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면 4분의 2가 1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빡셔? 이 문제? 빡십니까? 이 정도면 좀 빡시긴 하죠. 자, 이 문제도 사실은 계산은 빡신 건 맞는데 문제가 주는 감동은 전혀 없어요. 난이도 상문제 지금 다 봤는데 감동을 준 문제가 있었어? 다 그냥 미적 원에서 했던 방식 그대로. 지금 봐봐. 이 부등식이 언제나 성립해? 그럼 내가 그냥 1로 넘겨가지고 빼가지고 이 함수가 h라는 함수가 언제나 양수가 되게끔 만드는 방식이었지. 그럼 내가 최소값 찾아가지고 그놈을 0 이상으로 만드는 거였죠. 그거 하나 하는데 계산이 좀 양이 많았던 거지. 맞아요? 풀이의 전략 자체는 어렵지가 않은데 계산이 피곤한 거라고. 그게 미적2예요. 알겠어요? 적분 파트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 적분 파트는 계산이 조금 더 힘들어집니다. 참고로. 알겠어요? 특히 삼각함수, 그리고 치환적분, 부분적분 조금 더 힘들어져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